아, 한수야, 마침 잘 왔다.
이거 먹어볼래?
아,
이거 로봇팔이다. 재밌지? 나 사고로 팔을 다쳤었는데 우리 아빠가 이렇게 만들어주셨어. 아하하하하하하. 어? 근데 너 다리는 뭐 하다가 다쳤니?
아, 한수야, 마침 잘 왔다.
이거 먹어볼래?
로봇 Z Transformation!
그건 세모가 또 폰으로 해야.
비싼 건데. 한소번이 감사합니다.
한수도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?
걘 맨날 먹었을 거 아니야. 그리고 지금 바쁜 거 같던데? 해모, 너 안 먹어?
지금은 생각 없어. 어? 어.
제트? 한수가 제트를 어떻게 알아?
뭐지?
어떡해.
왜 이런 거지?